이건 육쪽 마늘인데 그냥 갖다 놨거든. 그래도 봄에 비료도 안 주고 했는데도 대가가 상당하구만.
어떻게 보면 심, 심어만 놓고 그냥 그대로 둔 거 치고는 엄청 잘 컸네.
엄청 잘 크고 이게 홍산 마늘쫑이 이렇게 좋아. 아이, 조금을 따도 엄청 좋구만요.
여기가 사과밭인데 시나노 골드라고 해서 황금사과 품종입니다. 요 옆에 마늘을 좀 심어놨습니다.
마늘 놓고서 비료도 한 번도 안 주고 가을에 놓고서는 엊그저께 와봤더니 이게 이렇게 나왔더라고. 이거 엄청 신기하지 않아?
이거 뭐 무슨 마늘이에요?
그 홍산 마늘 전화 넣어주는 집 거 먹으라고 준 거 엄마가 이거 조금 놔봤어. 이 마늘 좀 한번 봐봐. 이거 엄청 굵고 좋아.
오, 그렇네.
굵고 좋더라고. 조금 일찍 뽑아야 되는데 이렇게 마늘이 뽑힌다니까. 밟고 뽑아야 돼 이거는. 이렇게 뽑아줘야 돼.
지금 마늘 좀 따는 이유가 뭡니까?
해줘야지만이 마늘이 많이 굵어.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그 전에 이 마늘쫑을 뽑아주면은 여기로다가 이제 힘을 쓰던 거를 마늘 통으로다가 힘을 써서 이게 굵어준다고 그랬거든.
이거 홍산 마늘 같은 경우에는 핀으로 안 해도 이런 식으로 그냥 뽑아도 잘 뽑아져 가지고
어, 이거 새우하고 볶으면 진짜 맛있겠는걸.
<laughs> 사람들이 이게 홍산 마늘인 줄 아는데 홍산, 그래서 이게 인삼이랑 같은 원리로 인삼도 뿌리작물이기 때문에 꽃이나 열매 따줘야 양분들이 열매나 꽃으로 안 가고 뿌리로 가서 인삼이 많이 굵는데, 이 마늘 같은 경우에도 그 마늘쫑을 따주면은 위로 갈 양분들이 마늘로 가기 때문에 요렇게 따주면은 이게 마늘이 많이 굵는다고 합니다.
엄마도 이제 실험으로 다 이걸 조금만 해봤거든. 그리고 우리가 여기 모래밭이기도 하고 뭐 앉는 거가 잘 안 와. 그래서 우리 고구마 캐고서 아빠가 소똥을 많이 갖다 넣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넣고 놨는데도 이렇게 좋으네. 이건 육쪽 마늘인데 그냥 갖다 놨거든. 그래도 봄에 비료도 안 주고 했는데도 대가가 상당하구만. 조금만 놔도 우리 먹는 거 시큰하겠잖아. 내년엔 조금 더 놔야 될 것 같은데.
마늘? 이거 다 홍산 마늘이야?
아니, 요까지.
요거는 무슨 마늘이죠?
요거는 하지 마늘, 육쪽 마늘. 마늘 정도 틀리잖아.
그렇네. 그거 얼마나 크나 한번 뽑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굵은 거 하나 뽑아봅시다. 그럼 두 개 같이 붙었네. 요만치밖에 안 굵었네. <laughs> 근데 싹은 엄청 좋은데 웃비료를 가, 봄에 해야 되는데 안 해서 그런가?
그냥 심어만 놓은 거잖아.
심어만 놓은 거지.
이거 뭐 따로 관리한 건 없고.
십일월 달에 할 새가 없어가지고 먹던 거 남은 거 좀 놓은 거지.
어떻게 보면 심, 심어만 놓고 그냥 그대로 둔 거 치고는 엄청 잘 컸네.
엄청 잘 크고 이게 홍산 마늘쫑이 이렇게 좋아.
시장 가서 살려면 일부러 가야 되잖아. 우리는 밭에서 시장 다 봅니다.
깐마늘 찾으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지금 마늘 아직 수확을 못 해가지고 그거 작년 거 영상인데 자꾸 마늘을 찾는 전화가 <laughs> 요즘 엄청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거 마늘을 언제 캐죠, 어머니?
원래 하지가 넘어야 캐는데 지금은 하지 전에 다 캐. 마늘이 조금 일찍 되면서 옛날보다는 비닐이 씌워서 다들 놓고 오라니까 한 유월 십일 전에 다 캘걸? 십 일이나 십오 일 안에.
그때 다 캐긴 하는데 이걸 또 건조시키고 그러는 기간이 필요해가지고 이게 바로 마늘을 깔 수가 없습니다. 깐마늘은 거의 한 유월 말 칠월 정도는 돼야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마늘이 이제 캐면은 마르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바람으로 까다 보니까 충분히 이제 바짝 말라야지만이 까니까 좀 시간이 걸립니다. 한 유월 말이나 칠월 초에 다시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정확한 거는 이제 마늘 까게 되면은 이제 영상을 다시 올려드릴 겁니다. 그때 <laughs> 주문 많이 해주시면 되고, 그렇게 하고 안 깐 거를 찾으시는 분도 계신데 그것도 아직 조금 더 있어야지. 캔다고 해서 금방 드릴 수 있는 게 아니고 건조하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 동안을 좀 기다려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우, 마늘 좀 많이 따셨네요.
어이, 조금을 따도 엄청 좋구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마늘쫑을 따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늘쫑을 빨리빨리 따줘야 이게 얼른 볶는다고 무조건 얼렁얼렁 따줬는데, 많이 하시는 분은 이거 따내는 것도 큰 품이겠어. 새우하고 볶으면 맛있겠습니다. 새우하고 잘 맞아 이게.
새우 좀 사와야겠네.
아들 요새 뭐 엄마 먹을 거 좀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먹을 거 좀 사다 줘?
아들만 맛있는 거 먹고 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